입으면은 사장님 요거 사이즈는 small, medium, large.
이렇게 몇 개만 올려봐. Medium large 두 가지예요. 네네.
아, 스몰은 없고 medium하고 라지.
미디움이 그냥 스몰로 같이 입으셔도 돼요.
네.
네.
어, 이런 색이 지금 없어요. 돌아다녀 보면.
올해 그게 유행 컬러예요.
네. 이거는,
바지도 입- 바지도 입어보세요. 바지도 너무 멋스러워.
아, 바지도 있네.
네, 바지는
바지도 이렇게. 응.
어, 나올 거예요.
요거는 신상이라서 세일은 안 하신다 그러네. 사만 구천 원이면 괜찮네.
근데 이거 면 면스판이에요.
네, 면스판.
면스판. 차가운 원단.
네. 요건 바지. 바지 어떻게 난 것 같아? 아들이 보기에는?
그 전께 난 것 같은데요?
치마가? 어.
근데 그 바지도 저희 어, 그 바지는 오만 구천 원인데 그 바지는 진짜 인기 상품인데 올 가발.
요것도 금액은 똑같아요. 아, 이거요.
어, 이게 약간 배기 스타일이에요.
어.
이 바지 한번 입어볼래요? 요거랑 제가 입은 저거.
네.
요것도 저희 집 제일 많이 나가는 바지. 고기 앞에.
사장님 입은 것도 너무 편하고, 예, 요,
네. 지금 요거는 세탁기 돌린 상태에서 다림질 안 한 거예요.
아, 네. 어, 이거 뭐 외출해도 상관없잖아요.
네. 네, 이것도 외출복으로 입으셔도 괜찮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건 청인가요?
네, 청 린넨이 들어간 소재예요.
청으로. 아, 시원하겠네요, 여름에.
네. 네네. 그러니까 언니 입었어?
어, 이 바지 너무 가변, 가벼워.
입었어?
음.
저희 집도 핏이 괜찮죠?
네.
어, 언니
어, 이렇게.
돌아보세요.
요렇지 않으세요?
음, 소개가 지금 조금 안 맞긴 하는데, 색깔이, 어,
음. 앞하고 뒤하고. 그러니까 요런 거 좀 세일로 오만 원 세일로 어, 네.
음. 아, 오만 원이요?
그래서 저 사이즈가 one이에요.
아, 원, 원 사이즈. 제가 볼 때는 칠칠도 있겠는데요.
근데 충분히 가능하죠?
충분히, 어, 칠칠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니면, 네.
너무 멋스러우세요. 지금 입으신 옷도 잘 어울리시고.
음.
요 바지는 사이즈가 미디움인데 small, medium, large.
네. 아, 요거는 세 사이즈.
네, 요거는 지금 입, 입으신 거는 미디움 사이즈.
Small, medium, large. 네. 어, 이거 진짜, 네.
그리고 엉덩이도 되게 예쁘세요. 엉덩이를 내놓고 입어도 보기가 안 흉해요.
네. 어,
목선이 너무 예쁘고.
어, 이거 면이다. 그죠?
면, 네. 네, 이렇게. 그리고 엄마들 입었을 때 요걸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목선이 되게 특이해요. 그리고 요런 데 사진 한번 찍어주시고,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뒤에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뒤에 맨 라인이, 엄마들이 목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음. 음. 네.
되게 괜찮아요.
어, 이거 스커트도 또 이렇게, 어.
언니 입으신 거. 요것도 같은 원단으로 스커트도 저희 거.
음, 이것도 이쁘다.
네, 옆에도 예쁘고.
네.
요것도 저희 거예요.
네.
요거는 지금 세일해요.
요거요. 요건 얼마예요?
요건 세일해서 삼만 원.
삼만 원.
원가 이하예요.
근데 요거는 살짝 두께감은 있네요.
빨아도 저희 언니는 정말 엄청 많이 여름 내내 빨아 입은 거예요.
네. 아, 이거요. 이 치마는 얼마예요?
이 스커트는 사만 구천 원.
사만 오천 원. 요것도 신상품인가요?
사만 구천 원. 네. 네, 네.
어.
계속 물건이 나오는 거.
아.
사십팔 번, 사십구 번 신상이니? 그리고 제가 오늘 흰색을 휴가 때 갖고 와서 입어.
요거, 요거는 색깔이 하얀색하고
컬러가 화이트 요 컬러.
이렇게 세 가지.
네.
하얀색, 검은색. 어우, 요즘 청이 이렇게 가볍게 잘 나오네.
그리고 젊어 보여.
음.
그렇게 바지에다 입으셔도 돼요.
네. 지금 여름에 입어도 손색이 없어. 왜냐면 옷감이 부드럽고 해서, 어, 지금 입다가 찬바람 불면, 음, 나는 개인적으로 요런, 요런 게 좋아. 어, 이게 더 잘 어울린다.
어, 너무 예뻐. 뒷모습도 한번 찍어주시고.
음. 옷이 하나하나 보니까 다 이쁘네. 음. 이렇게 하고 조금 더우면 요거를 이렇게 살짝 걷어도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옷은 내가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리고 요거가 이제 저희 그리고 스판이에요.
이 바지도 여기 사장님 내 건데 이렇게 옷이 아무거나 입어도 찰떡이네.
다 메인 편이라고 이야기하세요.
음, 다 이렇게 곡선이 돼갖고 뭐, 어? 어, 스판이야. 어, 어, 사장님 이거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건 얼마예요?
이거 팔만 구천 원.
팔만 오천 원.
도매가로 다 얘기해 드릴게요. 저희 다 자체 제작한 것들이에요.
음, 이건, 음, 옷이 쫙쫙 늘어나요. 이렇게.
되게 예쁘죠?
네. 또 가을 되면 이런 색이 또 이뻐요. 이것도 신상품이에요.
이제판에 네, 신상품.
어. 음. 이 바지 하나로 만능 모든 게 다 어울려.
네, 여행 컨셉으로 이렇게.
어, 사이즈가 어떻게 돼요? 이것도 허리 사이즈?
사이즈 이건 프리, 프리 사이즈. 요거는 지금 한번 머리
음, 마음에 드네. 음, 이것도.
뒷모습 예쁘죠?
이건 또 요거대로 가볍고, 음, 색깔도 이쁘죠, 이거?
이거? 아니, 그냥 계속 드립니다.
음.
자꾸를 올리면 이렇게. 사장님, 요건 재질이 폴리인가요?
엔씨 원단이에요.
엔씨 원단. 난 처음, 난 처음 들어본.
네네, 엔씨 원단이라서 비린내 안 가고.
찬바람 불면.
음, 음.
요거는 여름 상품이에요. 봄.
네, 지금 몇 개 없어서 이제 세일 품목으로 들어가요.
음, 요거는 얼마예요? 세?
지금 세일해서 팔만 원. 네.
팔만 원.
다 잘 어울리세요. 옷걸이가 워낙 좋으셔서.
감사합니다. 국산이에요?
다 예뻐요.
더 자, 자체 제작이에요.
아,
저희가 디자인하고 다
공장도 저희만 하는 거고.
아, 저희 가끔가다 올게요, 이제.
만들어요.
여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물, 물 스프레이.
음.
다른 스튜디오나 뭐 집에서 사가지고 가서 하셔서 주문한
어, 이거 괜찮지. 이거 치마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
저희 매장이 두 개거든요. 어, 예. 픽, 어, 예. <laughs> 같은 집이에요.
이렇게.
저희 다 직원인데.
이렇게 입어도,
아니죠. 사이즈가 안 나와요. 오, 아, 요거 하셨네.
이렇게 입어도. 목걸이 하나 해주면 충분히 외출복으로도 가능하지.
어, 이건 매, 매년 이번에 추가로
요새는 그렇게 막 정장스럽게 안 입고. 요거는 사만 원이라 그러셨지?
그거 괜찮죠?
음, 가방도 되게 귀엽네.
싸게 드릴게요.
이렇게 입고.
삼만 오천 원까지 드릴게요. 브라우스 느낌의 레이스예요.
어, 색깔 너무 이쁘지?
하나만 입으셔도 돼요. 팔이 이렇게 여기까지 돼 있어가지고 뭐 처진 살 뭐 이런 거 잘 안 보여요.
사장님, 요거는 얼마예요?
음. 어떤가요?
아이고.
그거는 십일만 원. 네, 십삼만 오천 원에서 현금가 십일만 원.
어, 이거 너무 괜찮은데요? 어, 현금가 십일만 원.
요거는 사이즈가 스몰밖에 없는데 맞아요.
이거, 이거 괜찮다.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사이즈가 여, 어, 여유 있게 나와서.
어. 아, 다섯 개. 이렇게. 요것도 있고, 이렇게 요것도 있고.
네. 음.
진짜 가볍다.
네.
이거 송아지 가죽 같아.
요거는 정리.
어? 안에. 응. 안에도 편하게. 응. 요즘 또 너무 큰 거 안 들고 다니고, 요 정도 사이즈도.
어, 다 전체적으로.
요것도 지금서부터 가을까지 충분히. 응.
이런 건 싫으셔요? 무릎까지 내려오는 건 싫으셔? 육, 어, 버뮤다는 육류 있어요.
약간 이건 모양이 약간 틀리는데 색깔이 이쁘지? 이런 식으로. 요거는 바지가 좀 달라붙는 거 약간 그런 거 입어야지.
이건 어때, 재질이?
음, 요거는 재질이, 요거는, 어, 되게 부드러워. 그냥 폴리 같아, 폴리. 여름에 관리하기는 좋아, 이런 게. 이런 식으로.
지금 세일 시즌인가?
요거는 아까 여기 지금 세일 시즌이야. 검은색, 하얀색. 이런 트위드도, 어, 약간 이제 정장스럽긴 한데 어디 갈 때 이런 거 여름에 하나 정도는 이렇게 검은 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어도, 어, 이런 바지 너무 괜찮다. 반바지 이렇게 입어도.
뒤로. 뒤로 더.
요것도, 요것도 이뻐. 나는 이렇게 목이 올라오는 게 좋아. 이렇게. 응, 뒤에도 이렇게. 뒤에도 편하게 되어 있어.
재질이?
요거는 약간 바스락거리는 소재. 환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환하게. 음.
색깔 이쁘다.
어, 이런 거.
그건 뭐야?
요렇게 네 가지 색이 있네. 이렇게 두 가지에다가 이렇게 두 가지. 음. 내가 월-, 워낙 이렇게, 이런 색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것도 이렇게 입어도 이쁘고, 이렇게. 이런 거는 면인 것 같아. 면. 사장님, 이런 것도 다 사이즈가 있나요? 사이즈 스몰하고 스몰 미디움, 음, 그렇게 두 가지 나온대. 어, 옷이 하나하나 다 이쁘다. 색깔이, 어. 다 매치가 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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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입어도 시원하게.
네.
텐셀이라 그래갖고 요즘 많이들 입으시지. 이렇게.
요즘 청바지는 좀 무거웠잖아요.
네, 맞아요.
몸에 안 감기고 그냥 편한 원단이에요.
네, 가볍고, 네, 시원하고.
네.
사장님, 요즘 또 뭐가 잘 나가나요?
다 봤네.
상품.
어, 이게 치마 바지죠? 어, 이런 것도 나는 너무 편하고 좋을 것 같아.
네.
치마 바지.
감사합니다.
색깔은 요거 하나인가요? 어, 요거 하나에다가. 네, 요거 인기품이라서 다 나갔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얼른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즌이 그러면은 언제부터 가을 시즌으로? 음.
아, 여기도 자체 제작인가요?
네, 자체 제작.
어, 그런 게 참, 예.
그래서 저희가 사이즈가 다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모양이 좀 특이하고, 어, 아, 국산이고요.
네, 저희는 중국에서 수입하는 건 없어요. 네, 네, 다 공장도 다 공장 국내 제작.
전부 다. 네, 네, 네.
음, 디자인은 따로 디자인이 오고요.
어, 우리 국산 써야죠. 조금 가격은 있는데, 그래도 국산 쓰면 빨아도 뭐 좀 오래 입을 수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국산을 사랑해 주셔야 됩니다.
원단은.